Hi 여러분, 반갑습니다. 키자니아 투어의 제시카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키자니아를 이용하시면서 궁금했던 질문들 있으실까요? 궁금했던 질문에 대한 대답을 제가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주 저희가 유튜브 채널과 저 인스타그램에서 궁금한 질문을 작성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 채택되신 분들께는 제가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또 영상이 끝난 이후에 아래 보시면 저희가 링크를 남겨두었으니까 오늘 선택되신 분들은 이 링크를 통해서 개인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뜨거운 호응을 받았던 이 질문이었어요. 키조로 닌텐도를 사간 친구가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키자니아 백화점에서 키조로 사갈 수 있는 상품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비싼 고가 제품 중 하나였던 닌텐도를 저희가 판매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 사갈 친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정답은 있었습니다. 이걸 사간 친구가 있었습니다. 2021년에 한 명이 사갔다고 합니다. 역시 고가 제품이다 보니까 이 숫자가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당시 가격이 얼마였냐면 무려 28,000 키조였다고 해요.
와우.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 중에 내가 그 주인공이다, 내가 그 사람이다 하는 분은 <laughs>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키자니아 반입 가능 음식물을 알고 싶다고 적어주셨어요. 저희가 키자니아 입장하실 때는 외부 음식물을 들여오는 것을 일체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예외 사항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물. 물은 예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텀블러나 아니면 페트병을 가져오셔서 물을 자유롭게 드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텀블러 가지고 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왜냐면 또 환경을 생각하는 ESG. 저희 2층에 카페테리아 옆에 보시면 정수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정수기에서 물을 자유롭게 리필해서 체험 중간중간 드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또 다른 예외는 이제 뭐 이유식이라든지 이제 또 환자분들을 위한 또 환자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예외 사항이어서 입장하실 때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알려주시면 저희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혹시 물밖에 반입이 안 돼서 그러면 체험하다가 너무 배고파서 아무것도 체험을 못하게 된다 이렇게 걱정하신 분 계시겠죠? 저 같은 사람? 그래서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 키자니아에는 카페테리아 말고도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간식과 음료수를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키자니아에 오셔서 맛있는 음식도 다양하게 맛보시고 우리 키자니아 체험 알뜰하게 즐기시기를 바랄게요. 다음은 서울에도 액티브한 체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셨어요. 부산에는 저희 이제 특수부대 체험시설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 우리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서울에서는 이 특수부대 체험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우셨죠? 그럴 줄 알고 저희 이번 서울에서 신규 체험을 오픈했습니다. 바로 스포츠 아카데미인데요. 투수가 되어서 자유롭게 공을 던져보는 이런 체험을 하고, 또 스크린을 통해서 포수에게 공을 직접 던지는 이 야구에 대해서 배워보는, 몸으로 직접 배워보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우리 남자애들이 굉장히 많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다음 질문은 고학년 체험 중에 가장 재밌는 체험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이전에 키투에서 연령별 체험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고연령, 저연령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제가 이 고연령을 소개드렸을 때 제가 추천드렸던 체험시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저의 기준 고학년들이 가장 재밌게 할 체험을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저는 약간 TV 스튜디오를 꼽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이게 TV 스튜디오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이가 있으면 있을수록 더 잘할 수 있어요, 체험을. 이게 고학년이면 고학년일수록 실제 직업인이 할 수 있는 그 퍼포먼스와 가장 유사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TV 스튜디오 추천합니다. 자, 다음은 연간 회원권은 다시 안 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연간 회원권, 바로 이제 이름하여 블랙 멤버십이 그동안 되게 인기, 정말 성황리에 저희가 판매가 됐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고급 정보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그 누구에게도 오픈되지 않은 이 고급 정보. 저희가 빠르면 2월, 느리면 7월에 다시 이 연간 회원권 블랙 멤버십이 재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들은 이상 꼭 사러 오셔야 되는 거 아시죠? 제가 이런 정보 아무한테나 안 드리는데 우리 키자니아에서 우리 매년 매달 만나기로 약속! 쿠킹스쿨 메뉴는 매달 바뀌나요? 몇 달에 한 번씩 바뀌나요? 라고 여쭤봐 주셨는데, 분기마다, 그러니까 1년에 4번이 이렇게 바뀌는데 저희가 이게 변경이 생겨서 이제부터는 반기에 한 번씩 바뀐다고 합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알록달록 소풍 도시락은 3월에 변경이 돼서 우리 다음 메뉴 변경은 9월쯤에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오뚜기 쿠킹스쿨에서 어떤 메뉴를 할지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 오늘의 마지막 질문인데요. <laughs> 이 질문은 굉장히 <laughs> 식량정보센터 김밥이 최애 김밥인데 김밥 양념 비법 좀 알려달라는 <laughs> 질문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니, 엄청 맛있게 드셨나 봐요. 저희 이런 레시피, 이런 1급 비밀인데 제가 오픈하지 않은데 또 이렇게 무몰보를 통해서 또 연락을 주셨으니까 제가 또 특별히 저희 직원에게 또 물어봤습니다. 어떤 양념을 쓰는지, 비법이 뭔지 바로바로 짜라란!
이 녹색 후레이크가 비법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 후레이크면 정말 우리 아이들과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이 김밥을 만드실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제시카와 함께하는 이제 무몰보 1탄, 여러분 혹시 많이 유용하셨나요? <laughs> 또 시간 관계상 많은 질문을 제가 대답해드리지 못했는데 저희가 2탄 때는 좀 더 많은 시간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몰보 2탄 때 많은 질문 남겨주시기를 요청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다음번 퀴즈 때도 만나요. 둘, 셋, 지유.